아니요, 아직이요. 예, 다시 인사요.
안녕하세요. 크로스핏 디지존 선수,
<laughs> 그냥 가요, 그냥 가요.
그냥 해, 계속 가, 계속 가.
크로스핏 지존 소속 디지존 선수 김정우입니다.
네, 황미진 Cindy 코치, 아, 황미진 코치입니다. 네.
김지완입니다.
네, 자, 장비 한번 확인할게요. 자, 이제 로그 바벨인데 여자 바벨이고요. 자, 그리고 자, 이거 plate 10파운드 한 번만 꺼내주시겠어요?
이렇게 많이 채우고요.
다른 분들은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여기 10파운드, 매트콘 10파운드, 여기 KC 10파운드.
으이짜!
자, 그리고 이쪽 갈게요.
이쪽으로 와주세요. 이쪽으로 와주세요.
자, 이쪽 10파운드고요.
파운드입니다. 여기 이렇게 보시면
네, 뭐 이쪽 똑같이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남자 바벨, 여기 로그 남자 바벨이고요. 자, 그리고 로그 45파운드 plate 양쪽에 있고요. 자, 이쪽은 Podium 바벨이고요. 자, 그리고 45파운드 plate 양쪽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선수들 준비해 주시고요. 자, 이제 카메라 한 번만 확인해 볼게요. 위치 한번 확인할게요. 자, 선수들 만세 한 번만 해보실래요? 잠시만요. 조금만 더 옆으로 옮길게요. 자, 카메라 위치 한 번만 확인해 볼게요. 만세 한번 해보실래요? 네, 좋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수위는 저기 뒤쪽에서 counting 해줘도 돼요. 자, 이제 선수들 준비 다 되셨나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10초 카운트 들어갈게요. 10, 9, 화이팅! 자, 7, 6, 5, 4, 3, 2, 1, GO! 1분 경과.
실비 맞아?
자, 락아웃 확실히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와.